구 다시 삼 번 기본 문제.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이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마이너스 일, 베타 마이너스 일이다. 응? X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B가 영. 얘 두 근이 알파 베타인데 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a는 영의 두 근은 알파 마이너스 일, 베타 마이너스 일이다. 얘의 두 근은 알파 베타인데 얘 두 근이 얘의 두 근은 알파 마이너스 일하고 베타 마이너스 일이래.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A고 알파 베타는 B야, B. 그렇지? 여기서 두 개 더해봐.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이가 B고 마이너스 B고, 그 다음에 얘 두 개 곱해보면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일은 A야. 그지? 자, 여기서 우리 이거랑 이게 이거잖아. 그지? 그 다음에 이게 여기잖아. 정리할 수 있겠지? 이게 뭐야? A. 맞아? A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여기는 B 마이너스 A. 봐봐, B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가 A니까 플러스 일은 A 이렇게 되지. 이 두 개를 뭐해? 연립해서 푸는 거야. 연립해서. 두 개를 연립해서 풀면 금방 나와버리지. A 플러스 B, B는 이지.
네.
이쪽으로 넘겨봐. 이에이 마이너스 B는 일이지. 더해보면, 더해보면 삼 에이는 삼이니까 B, A는 일이고 B는 일이잖아.
삼, 삼,
에이비가. 에이비가 모두 일 나오잖아 지금. 그지? 그러면 이제 일 번 풀었다. 자, 에이비가 일이니까, 에이비가 일이니까 에이비가 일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은 영이지. 여기서 많이 보던 거지. X의 제곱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은 영. 얘의 두 근이
아,
얘의 두 근이 뭐야? 얘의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래. 여기서 나온 근이 뭐였냐? 세제곱하면 일 되는 수였어. 우리 오메가라고 했던 거.
네.
그거 어떻게 하냐, 그거?
X 플러스 일.
그거 어떻게 알아? 양면에 x 플러스 일을 곱하면, 얘를 양면에 x 플러스 일을 곱하면 x 플러스 일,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돼서 x 세제곱 플러스 일은 영 대 영. 그러냐? 아, 내가 아까 잘못 얘기했다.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다.
마이너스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는 허수, 세제곱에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는 세 개 있어. 그 중에 하나가 마이너스 일이야. 마이너스 일 빼고 이 방정식에서 나오는 두 허근, 허수 중에 세제곱에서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 수가 알파 베타야. 그 수가 뭐냐? 얘를 근의 공식으로 풀면 이거야. 알파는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하고 그 다음에 베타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이거야. 알파 베타는 서로 바뀔 수 있다. 이거 알겠어? 이거에 의해서, 자, 이거에 의해서 이제 이 번 정리해주면 돼. 자, 이번에 뭐 물어봤냐면 알파의 세제곱 물어봤지. 알파의 세제곱과 베타의 세제곱은 둘 다 뭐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지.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라고 했으니까. 됐어?
네.
그러면 알파 여섯 제곱 일이지. 베타 여섯 제곱 일이지. 그러면 알파의 이십 제곱 더하기 베타의 이십 제곱 구하라고 했으니까 알파의 십팔 제곱이 일이잖아.
네.
알파의 십팔 제곱 일이잖아. 그 다음에 알파의 십팔 제곱 일이니까 알파 제곱 이렇게 되고 베타 제곱 이렇게 돼. 그러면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서 뭘 빼주면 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를 빼주면 돼. 근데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뭐였지? 두 근의 합이 일이었지? 두 근의 합은 일, 두 근의 곱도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이 돼서 마이너스 일 이렇게 얻는 거야. 이 번 답.